우주는 우연이 아닙니다. 치밀하게 계획된 창조물이며 그 본체는 바로 백궁입니다. 백궁의 창조주가 보내는 에너지는 시간과 공간을 넘어 순식간에 우주 전체에 도달합니다. 이 우주는 프랙탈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모든 것은 정해진 법칙에 따라 움직입니다. 이 모든 우주의 원리를 통찰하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분, 바로 세계 황제 허경영입니다. 그는 혼란에 빠진 한반도의 운명을 이끌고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 강림하셨습니다. 그의 에너지는 단순한 믿음이 아닙니다. 인체에 전달되면 세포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킵니다. 면역력은 극대화되고 몸과 마음은 정화됩니다. 그의 미소 속에 우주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손을 내미는 곳마다 새로운 생명의 에너지가 흐릅니다. 힉스를 움직이는 백궁의 에너지가 당신의 몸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구원의 시작입니다. 백궁과 소통하는 가장 빠른 길. 그 암호는 바로 그의 이름입니다. 신인 허경영의 축복을 받고 영적인 구원을 경험하십시오. 지금 바로 외치세요. 허경영.